자, 십이 번 문제 풀어볼게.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에이엔이 있고 에이 십의 값을 구하는 문제야. 가조건, 나조건이 있는데 가조건 먼저 볼게. 에이 오 곱하기 에이 칠이 음수네. 음수니까 둘 중에 하나는 플러스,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라는 거지. 근데 에이 오보다는 에이 칠이 더 크지? 공차가 삼이니까. 그래서 에이 칠이 플러스가 되는 거고 에이 오는 마이너스가 돼. 자, 공차가 삼이기 때문에 점점 점점 증가하니까 에이 칠 이후부터 에이 팔, 에이 구, 에이 십 쭉쭉쭉쭉 다 플러스야. 그걸 좀 염두에 두자. 자, 나조건 한번 볼게. 나조건은 뭐 시그마 표현으로 이렇게 있는데 직접 한번 대입해 볼까? 자, 대입해서 한번 써볼게. 자, K에다가 일 넣으면 좌변 에이 칠이지? 절대값 에이 칠은 그냥 플러스이기 때문에 절대값 아니 플러스니까 그냥 나와. 에이 칠. 이 넣으면 에이 팔, 삼 넣으면 에이 구, 사 넣으면 에이 십. 다 플러스니까 절대값 벗겨져. 오 넣으면 에이 십일, 육 넣으면 에이 십이. 몇 개 안 되니까 쭉 나열해 볼게. 자, 우변은 육 플러스, 자, 일 넣으면 에이 투. 지금 일, 일 항부터 오 항까지는 음수지. 그래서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다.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 투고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넣으면 마이너스 에이 사 이렇게 되고, 삼 넣으면 에이 육인데 절대값 에이 육. 에이 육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잖아 아직. 그래서 절대값을 붙여서 쓸게. 자, K에다 삼 넣으면 절대값 에이 육 이렇게 써보고, K에다 사 넣으면 에이 팔, 에이 팔은 플러스니까 이렇게 나올 거고, K에다가 오 넣으면 에이 십, 그 다음에 K에다가 육 넣으면 에이 십이 이렇게 되겠다. 십이 잘 안 보이나? 십이 이렇게. 자, 에이 십이 이렇게 지워지고, 그 다음에 에이 십도 지워지고, 에이 팔도 지워지고, 그 다음에 지금 얘가 보면은 칠, 구, 십일 남았지? 좌변이 칠, 구, 십일. 에이 칠하고 구하고 십일 다 얘네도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에이 칠하고 에이 십일의 평균이 에이 구지? 그래서 에이 칠 더하기 에이 십일은 두 배의 에이 구랑 같으니 좌변은 삼 에이 구라고 쓸 수 있겠다. 그 다음에 육 마이너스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포, 그 다음에 절대값 에이 육 이렇게 써보자. 자, 에이 육을 기준으로 좀, 좀 써볼게. 자, 에이 구는 에이 구는 에이 육 플러스 삼 디지. 그래서 공차가 삼이니까 구, 에이 육 플러스 구 이렇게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여섯 배 마이너스 에이 투라는 거는 에이 투라는 거는 에이 육 기준으로 써볼게. 에이 육 마이너스 사 디야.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쓸 수 있고, 마이너스 에이 사는 에이 육 기준으로 에이 육 마이너스 이 디다. 그래서 마이너스 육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플러스 절대값 에이 육. 자, 얘네를 좀 정리할게. 자, 에이 육부터 얘는 마이너스 에이 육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 육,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 육, 이건 삼 에이 육이니까 넘기면, 좌변으로 넘기면 오 에이 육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좌변 이십칠이 있고 우변 좀 계산하면 십팔, 그 다음에 플러스 육, 이십사인가요? 이렇게 되고 절대값 에이 육 이렇게 되겠다. 그리고 요거 좀 넘어가서 쓰고 써볼까? 자, 요거를 요쪽으로 넘길게. 이렇게. 그러면 오 에이 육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절대값 에이 육인데 에이 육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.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볼게. 에이 육이 영 이상일 때랑 두 번째는 에이 육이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눠서 풀어볼게. 에이 육이 영 이상이면 자, 이 식을 풀 건데 그대로 나오지? 그래서 오 에이 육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에이 육이니까 사 에이 육은 이렇게 넘어가면 사 에이 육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에이 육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야. 어? 그러면 에이 육이 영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모순이지? 이거는 답이 될 수 없네. 자, 에이 육이 음수일 때는 얘가 마이너스 달고 나오잖아. 그래서 오 에이 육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에이 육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육 에이 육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에이 육은 육분의 마이너스 삼, 즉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다. 여섯 번째 항을 구했네. 자, 그럼 다 구했지 뭐. 우리가 구하는 거는 에이 십이잖아. 에이 십. 자, 에이 십은, 에이 십은 여섯 번째 항에 공차를 네 번 더하면 된다. 사 곱하기 d. 얘를 구하면 되지. 여섯 번째 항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공차가 삼이었으니까 십이. 그래서 이분의 이십삼이 되겠다. 정답은 삼 번. 이해되지?